동작구청, 부모와 아이가 함께하는 드론코딩 교육 운영. 주말에 만나는 가족 참여형 드론교육 프로그램. 지난 십이월 삼일과 이십칠일 토요일 동작구청이 주최하고 한국드론교육센터가 주관한 부모님과 아이가 함께하는 드론코딩사 과정이 진행됐다. 이번 프로그램은 부모와 자녀가 함께 참여하는 체험형 교육으로 주말 시간을 활용해 드론과 코딩을 동시에 배우는 가족 참여형 드론 교육으로 마련됐다. 부모와 아이가 함께 배우는 드론 코딩 수업. 교육 과정은 드론의 기본 구조와 안전 수칙을 시작으로 블록형 코딩을 활용한 드론 제어 실습으로 구성됐다. 아이들은 코딩 명령을 입력해 드론을 직접 조종하며 논리적 사고력을 키웠고, 부모들은 자녀와 함께 실습에 참여하며 드론 코딩 교육의 흐름과 학습 방식을 자연스럽게 이해하는 시간을 가졌다. 가족이 함께 경험하는 미래기술 교육. 이번 드론 코딩사 과정은 단순 체험을 넘어 가족이 함께 참여하는 미래기술 교육 모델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 세대 간 소통을 바탕으로 한 교육 방식은 드론과 코딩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동시에 부모와 아이 모두에게 긍정적인 학습 경험을 제공했다. 한국드론교육센터는 앞으로도 지자체와 협력해 부모 참여형 드론교육, 드론코딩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운영할 계획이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이 영상의 제작자가 만든 다른 영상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